네, 안녕하세요. 노머니피파입니다. 네, 어제 예고한 대로 팩을 오픈을 했습니다. 하지만 정말 이 팩을 오픈하면서 와, 이거 어떻게 편집하지? 이 생각밖에 안 들었습니다. 네, 일단 제가 빨리 감기로 재생을 해서 녹화를 해봤습니다. 한번 보시죠. 네, 프로모션이 시작하자마자 로그인을 해서 카드를 오픈했지만 정말 아무것도 안 나왔습니다. 이번에 약간 제가 기대를 했던 이유는 거의 모든 팩들이 다 거래 가능한 팩이었기 때문에 혹시나 거래가 가능할까봐 조금 기대를 하고 있었습니다. 그래도 워크아웃이 하나 나왔는데 가격이 약 7만원대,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내려가고 있습니다. 빨리 팔아야 되는데. 예, 나머지 팩들은 정말 보여드리기 민망할 정도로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오늘의 가장 하이라이트였죠. 86+ 푸챔 카드 선수 선정. 저는 충분히 재물팩을 바쳤다고 생각을 하고 SBC를 교환했습니다. 날강두가 나오길 기대하며 교환을 했지만 정말 팩 이름답게 한치의 오차도 없이 86짜리 카드 3개가 뜨면서 저에게 선택권을 주었습니다. 네, 그래서 저는 리그앙 스쿼트를 염두에 두고 로페스를 골랐습니다. 아, 진짜 카드 잘 나오기 너무 힘듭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은 기본 또는 미드 아이콘 팩 오픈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